커다란 태풍이 올라와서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태풍은 굉장히 강력하다고 하는데 큰 피해 없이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정원에는 비를 맞고 꽃들이 많이 처져 있고 또 키가 큰 꽃들은 쓰러져 있기도 한데요. 그래도 제가 미리 반원 지주대로 꽃들을 많이 세워주어서 비교적 저희 정원은 꽃들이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쓰러지지 않고 잘 자라고 있는데요. 이렇게 톱풀도 많이 쓰러져서 앞쪽으로 반원 지주대를 울타리처럼 연결을 해서 해주었는데 아주 잘 서 있고 깔끔합니다. 제가 정원에 요 지주대를 설치를 해보고 꽃들을 잘 세워주고 또 설치하기도 간단하고 또 설치해도 그다지 눈에 띄지 않아서 저는 처음에 한 20개를 사서 꽂았다가 턱없이 모자라서 계속 20개, 20개 주문을 하다가 지금 정원에는 100개가 넘는 반원 지주대들이 꽂혀 있습니다. 그래도 어디에 있는지 별로 표가 나지 않으면서 꽃들은 잘 서 있어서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지만 정원의 꽃들이 잘 서 있고 깔끔한 모습입니다. 이 반원 지주대는 이런 초화류를 키우시는 분들은 꼭 사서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꽃을 단정하게 그리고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쓰러지지 않아서 정원을 가꿀 때 아주 편리합니다. 이쪽에도 달리아들이 삽목한 것들인데도 잘 자라서 많이 포기가 커지면서 키가 커져서 옆으로 쓰러지기 시작해서 미리 이렇게 반원 지주대를 해 주었더니 쓰러지지 않게 잘 서 있고, 그리고 이 달리아는 이렇게 비 오는 때에도 꽃이 잘 펴 있어서 지금 정원에 아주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비가 와서 꽃이 쓰러지면 속상하기도 하고 은근히 스트레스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이런 걸 해주면 또 이런 비 오는 날에도 예쁘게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 정원에는 이렇게 비 오는 날에도 예쁘게 피어있는 꽃들이 꽤 있습니다. 이 제주 산비장이는 여름에 특히 이렇게 비 올 때 잘 피어있는 여름꽃으로 정원에 꼭 심어보시길 추천드릴 만한 꽃인데요. 일반 산비장이보다는 작게 자라는 제주 산비장이라 정원에서 아주 크게 자라지 않기 때문에 아담하게 키울 수가 있고 이런 시기에 예쁘게 볼 수 있어서 추천드릴 만한 꽃입니다. 꽃이 엉겅퀴를 닮긴 했지만 엉겅퀴와는 다르게 잎과 줄기에 가시가 없기 때문에 키우기가 아주 무난한 노지 월동을 자라는 야생화입니다. 빗속에 아주 예쁘게 피어 있고요.
옆에 있는 납작 보리사초는 키가 아주 크게 자랐습니다. 한 해 월동을 하더니 키가 아주 자라서 이렇게 옆에 있는 아치에 묶어주었더니 나름대로 또 멋이 있습니다. 요 납작 보리사초는 또 요 보리 모양의 이삭이 가을에는 갈색으로 물이 들어서 또 멋스러운 모습이 됩니다. 가우라들은 비가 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잘 펴 있었던 가우라들이 비를 맞고 다 쓰러졌는데요. 요거는 비가 그치고 다시 해가 나면 좀 정리해 줄 걸 정리해주면 다시 꽃이 예쁘게 피기 때문에 이거는 그때 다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숙근 가자니아가 빗속에도 예쁘게 펴 있네요. 아게라텀도 잘 펴 있고요. 여름꽃인 붓들레아 꽃들이 요즘 아주 한창입니다. 외성으로 자라기 때문에 작게 자라면서 꽃은 일반 붓들레아만큼 많이 피는 외성 붓들레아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 지금 시든 꽃대들은 몇 개 있어서 잘라주었는데 시든 꽃대를 잘라주면 꽃이 가을까지 오랫동안 피지요. 빗속에 예쁜 모습입니다. 매운탕을 끓일 때 많이 넣는 방아 또는 배초향이라고 하는 야생화인데요. 여름에 연보라색 은은한 꽃도 이렇게 핍니다. 이 배초향은 키가 아주 크게 자라서 제가 몇 번 잘라 주었는데도 또 많이 자랐습니다. 자라서 아마 잘라주지 않았으면 지금쯤 다 쓰러졌을 텐데 그래도 잘라주었기 때문에 키는 커졌지만 쓰러지지 않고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매년 봄에 예뻐서 샀다가 여름을 넘기지 못하고 죽었던 향 카네이션인데요. 올해는 비를 좀 덜 맞는 처마 밑에 심었더니 여름을 잘 넘기고 장마도 잘 견디고 이렇게 다시 잎이 올라오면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매년 여름이 되면 녹아서 없어져서 속상했는데 올해는 다시 이렇게 잘 꽃이 피고 있습니다. 달리아 앞쪽에 있는 옥시페탈럼과 안젤로니아는 이 시기에 예쁘게 피어있는 꽃이라 겨울에는 보관을 하는 수고를 해야 되지만 제가 겨울 동안 보관을 했다가 정원에 봄에 내어놓고 매년 꽃을 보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피어있는 안젤로니아와 옥시페탈럼입니다.
분꽃은 1년생이긴 하지만 정말 자라는 걸 보면 굉장한 속도로 굉장히 잘 자라는 그런 꽃입니다. 그래서 줄기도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랐고 비를 맞고 무거워서 옆으로 좀 쓰러졌지만 반원 지주대를 앞에 주어서 앞으로는 넘어지지 않고 자라고 있습니다. 오후에 피는 꽃이라 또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봉우리밖에 보이지 않지만 이 분꽃도 참 예쁜 꽃입니다. 플록스들은 비가 오면 다 처져서 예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지금 이리저리 늘어지고 처지고 했는데요. 또 비가 개이면 예쁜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정원을 쭉 둘러보면 꽃들이 비교적 쓰러지지 않고 제자리에 잘 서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모두 반원 지지대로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이쪽에도 그리고 스토케시아도. 비가 와서 처질 수도 있지만 지주대 덕분에 단정한 모습으로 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심은 하늘바라기는 오늘 비가 이렇게 흠뻑 와서 자리를 잘 잡을 것 같네요. 여기저기 꽈리 열매들이 예쁘게 주황빛 물이 들고 있습니다. 이 꽈리는 안에 들어있는 방울토마토와 같은 열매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주황빛으로 물든 예쁜 열매입니다. 물을 좋아하는 수국들은 비를 맞고 아주 싱그러운 모습입니다. 큰 꽁의 비름도 이제 꽃을 피우기 위해서 봉우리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꽃이 피기 전에 이런 모습도 저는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봉우리가 올라오고 꽃이 피면 별 같은 모양의 작은 분홍색 꽃들이 모여서 피는데 아주 그 모습이 장관인 큰 꽁의 비름입니다. 꽃이 피기 전에 봉우리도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정원 여기저기에 있는 달리아들 덕분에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정원이 화사해 보입니다. 올해는 제가 달리아를 정원 여기저기 심어서 곳곳에서 달리아 꽃을 보고 있는데요. 삽목도 잘 돼서 삽목을 해서도 심어 놓았고 또 늘어난 괴근들을 여러 군데 옮겨 심어서 예쁘게 꽃을 보고 있습니다.
이 달리아도 조금 포기가 커지면서 옆으로 가지들이 늘어져서 좀 처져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 반원 지주대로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정하게 서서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한번 활짝 폈던 벨가못들은 꽃대를 다 잘라준 후에 다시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 벨가못도 곁가지에서 계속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 시드는 꽃대를 잘라주면 꽃이 또 계속 피어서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여름꽃이죠. 향도 아주 좋은 꽃이죠. 부처꽃은 비를 맞고 조금 쓰러지는 모습이네요. 패랭이들도 키가 크게 자라면서 잔디 쪽으로 넘어와서 좀 넉넉하게 지주대를 주문을 해서 앞쪽으로 울타리처럼 연결해서 이렇게 세워주었습니다. 이렇게 있는 모습도 이 자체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주었고 다시 패랭이들도 꽃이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작은 꽃들이 모여서 피는 개패랭이인데요. 바닷가에서 자라는 이 개패랭이도 꽃이 다시 피고 있습니다. 한 차례 피었다가 모두 시들었는데 다시 꽃이 예쁘게 피고 있고, 이 개패랭이도 키가 좀 크게 자라면서 이쪽으로 쓰러지길래 이렇게 지지대로 세워주었습니다. 비가 와도 예쁜 모습이네요. 그늘에서 잘 자라면서 또 물도 좋아하는 그런 꽃들이라 이쪽은 아주 싱그러운 모습입니다. 부산 꼬리풀도 다시 꽃이 피면서 예쁜 모습이고, 키가 크게 자란 하얀 꼬리풀도 시든 꽃을 좀 잘라주었더니 꽃이 다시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스트란시아는 꽃이 좀 시들었는데 요 시든 꽃대를 잘라주면 또 새로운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핍니다. 그래서 잘라주면서 꽃을 좀 더 볼 수가 있습니다. 뻐꾹나리 꽃도 꽃이 좀 오래 피네요. 여기 한 송이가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꽃 모양이 참 특이해서 저번에 심었는데 꽃도 계속 피어서 오래 보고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모습이죠.
한번 심어 놓으면 씨가 떨어져서 매년 엄청나게 싹이 올라와서 오히려 뽑아줘야 되는 봉선화인데요. 올해는 싹이 올라온 걸 이렇게 화분에 모아서 심었습니다. 여기저기 올라오는 싹들을 또 계속 뽑아내는 것도 좀 너무 일스럽고 해서 이렇게 화분에 모아 심었는데요. 꽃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물을 좋아하는 꽃이라 여름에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화분에서는 이렇게 작게 자라고 있는데 땅에 심은 봉선화는 아주 크게 자랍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아주 크게 자라서 풍성한 모습입니다. 더덕은 아주 해가 쨍쨍 비치는 곳보다는 살짝 그늘진 곳이 좋다 해서 소나무 아래에 오벨리스크 옆에 심어서 넝쿨을 올렸는데요. 잘 자라고 요즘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 모양이 종 모양으로 아주 특이한 모양인데요. 저도 더덕을 뿌리만 먹을 줄 알았지 꽃은 못 보았었는데 우연히 더덕꽃을 한번 본 후에 꽃이 너무 예뻐서 정원에 관상용으로 심었는데 매년 꽃이 잘 피고 있고 또 꽃도 많이 피고 더덕 뿌리는 노지 월동을 하기 때문에 계속 잘 올라와서 매년 잘 보고 있습니다. 이 더덕이 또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으면 빨리 휴면에 들어가서 저희 정원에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지만 잎이나 가지가 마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땅속에 있는 뿌리는 잘 들어있기 때문에 그대로 잘 두면 내년에 또 싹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더덕은 너무 햇볕보다는 살짝 그늘진 곳에 심어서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지주대 옆에 심어주면 멋진 모습을 여름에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래 키워서 더덕 뿌리가 커지면 캐서 먹어도 좋은데요. 저도 몇 번 캐서 더덕 뿌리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꽃에서 씨가 많이 떨어져서 더덕 싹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이쪽에 보면 작년에 떨어졌던 더덕 씨앗들에서 싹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런 싹들은 또 모아서 텃밭에 심어서 잘 키워서 더덕을 수확해서 먹어도 아주 좋은데요. 제가 키워보니까 꽃도 예쁘고 씨앗 발아도 잘하고 노지 월동도 잘하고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곳에만 잘 심어 놓으면, 그리고 그늘에 매년 예쁘게 꽃을 볼 수가 있어서 더덕도 관상용으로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 더덕은 제가 올해는 키를 몇 번 잘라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단정한 모습으로 꽃이 피었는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더덕을 그대로 키웠더니 더덕 넝쿨이 한없이 자라서 꽃이 필 무렵에 너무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라는 대로 키를 몇 번 잘라 주었더니 올해는 이렇게 단정한 모습으로 자라면서 꽃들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더덕이 왕성하게 자랄 시기에 몇 번 잘라서 꽃이 필 무렵에 이렇게 단정하게 보는 것도 관상용으로 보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며칠 전에 잔디를 깔끔하게 잘 깎아 주었고요. 그래서 잔디도 시원해 보이고 또 지주대를 많이 꽂아서 비가 와도 쓰러지지 않으면서 꽃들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비가 너무 많이 오지 않으면 저는 정원에서 잔디 사이사이에 있는 또 꽃 사이사이에 있는 잡초들도 많이 뽑아주고 있습니다. 비를 맞아서 잡초가 잘 뽑히기 때문에 정원 관리하시는 분들은 모두 공감하시겠지만 꽃을 키우다 보면 잡초 관리하는 게 거의 반 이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너무 잡초가 잘 자라서 잡초를 뽑다 보면 옆에 예쁘게 피어있는 꽃도 미처 보지 못한 채 잡초만 뽑다가 시간이 다 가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도 이제 잡초 관리를 좀 신경을 써서 하고 있는데, 그래서 봄부터 계속 잡초를 뽑아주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잔디 깎은 것들을 여기저기 덮어서 잡초가 나지 않도록 해주고, 또 나오는 잡초들은 보이는 대로 미리미리 뽑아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정원에 꽃도 보러 나왔지만 또 여기저기 있는 잡초도 뽑아줄 겸 해서 정원을 둘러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이런 잡초들이 사이사이에 꽤 있습니다. 언뜻 보면 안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꽤 잡초들이 많아요. 저희 정원 영상 보시고 잡초가 없다고 하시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면 여기저기 잡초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대로 잡초를 뽑아주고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 정원도 좀 둘러보고 잡초도 좀 뽑아주려고 정원을 나와서 정원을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